안녕하세요. 소설 쓰는 Haji Lane입니다. 오늘은 미대오빠 제리미 육 화 황금들판 지금 시작합니다. 노랑 머스탱은 내리쬐는 가을 햇살에 황금색으로 빛나며 가을 들판을 가로지르고 있었다. 선생님 덕분에 볏짚이랑 벼이삭 쉽게 구했네요. 그럼 이제 데이트 코스로 모시겠습니다. 빨리 가서 작업해야 되는데. 하지만 재림은 어렵게 재료를 구해준 그녀에게 작업해야 한다는 말을 차마 꺼낼 수 없었다. 어디로 가는데요? 나만 믿고 따라오세요. 그들이 도착한 곳은 규모가 상당히 컸으며 옛날 주막처럼 생긴 곳이었다. 시골의 내음과 풍경이 고즈넉한 노을과 잘 어울리는 곳이었다. 바로 그런 곳에 전설의 노란 머스탱이 굉음을 울리며 도착한 것이다. 그녀의 치마는 검은 연필 미니스커트로 스커트의 끝부분이 연필 깎은 모양의 레이스가 달려 일반 미니스커트보다 더 짧아 보였다. 상의는 더욱 과감했는데 레드 오프숄더 니트 긴팔 이너 슬리브로 전소라의 육감적인 몸매가 확연하게 드러나는 니트였다. 시골의 분위기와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복장이었다. 타닥타닥 타들어가는 장작불과 모깃불 향이 재림의 코끝을 자극했다. 전소라가 주막 안으로 들어서자 모든 남자의 시선이 일제히 그녀에게 향했다. 모닥불 근처에 자리 잡은 재림은 무릎 담요를 가져와 그녀에게 건네준다. 식사를 마친 둘은 모닥불의 온기에 몸을 맡겼고 충천엔 기차가 지나가는 기적소리에 눈을 감았다. 이제 그만 가요, 선생님. 여기서는 선생님이라고 부르지 마. 그럼 뭐라고 불러요? 누나 어때? 누나요? 재림이는 누나 없어? 없는데요. 그럼 여기서는 누나라고 불러줘. 이제 가요. 아까부터 그녀는 손목시계를 자주 보며 시간을 확인하고 있었다. 그래, 지금 가면 딱 맞겠다. 가자. 차 막히는 시간이었나?
얼마 지나지 않아 전소라는 큰 댐 앞에 차를 주차했다. 갑자기 자동차를 세운 전소라에게 질문을 하려 했지만 눈앞에 나타난 커다란 댐을 보고 재림은 그녀를 따라 차에서 내렸다. 그는 댐을 이렇게 가까이 보기는 처음이었다. 엄청난 스케일의 댐의 수문은 모두 굳게 닫혀 있었다. 커다란 댐을 바라보며 전소라는 갑자기 양팔을 하늘 위로 들어 올렸다. 그리고 소리쳤다. 하나, 둘, 셋, 알로 호무라! 그녀는 호그와트의 자물쇠 여는 마법 주문을 외쳤다. 그러자 갑자기 굳게 닫혀있던 댐의 수문이 열리고 큰 폭포수가 떨어지는 것처럼 우렁찬 소리와 함께 거대한 물줄기가 뿜어져 나왔다. 물보라는 그와 그녀의 옷을 적셨다. 재림아, 어때? 굉장해요. 선생님, 아니 누나. 누나? 어, 고마워. 전소라는 흐뭇한 미소를 보였다. 제레미가 누나라고 불러줬으니까 하나 더 보여줄게. 그녀는 또 한 번 손목시계를 보더니 주문을 외쳤다. 아쿠아 에룩토! 이번에는 두 개의 수문이 동시에 열렸다. 이슬처럼 내리던 물보라는 비처럼 쏟아져 그들을 또다시 적셨다. 호메룸 리벨리오! 충차는 기차가 그들의 옆을 지나가며 기적을 울렸다. 타이밍이 마치 마법을 부리는 것 같았다. 온몸이 젖은 전소라는 재림에게 소리쳤다. 재림아! 네? 뭐라고요? 잘 안 들려요. 또 마법 주머니였나? 전소라의 외침은 기차의 기적소리에 묻히고 말았지만 다신 외치진 않았다. 그녀의 표정은 밝았지만 왠지 슬픈 미소였다. 남은 주말 동안 재림과 병만은 전소라의 직무실에서 나오지 않았다. 재림아, 우리가 태권브이 만드는 거 들킨 것 같아. 워낙 크니까 어쩔 수 없지. 황금들판은 보안을 좀 더 신경 쓰자.
갑자기 직무실 문이 덜컥 열리고 허름한 벙거지를 쓴 노인이 들어왔다.
아, 여기 들어오시면 안 돼요.
급하게 노인을 막았지만 노인은 쉽게 병만이를 피해 직무실 가장자리까지 들어온다.
이건 허수아비가 아닌가? 뒤에는 벼이삭으로 원근법을. 허허, 참 특이한 발상이군. 새로운 경비 아저씨세요? 경비? 그래, 그것도 맞지. 하지만 아저씨는 아니고 할아버지라네.
할아버지, 이 그림 봤다고 어디 가서 말씀하시면 안 돼요.
그래, 알았네. 난 그냥 구경만 하고 갈 테니까 어서들 하던 거 하시게.
이재림과 장병만은 경비 할아버지에 대한 의심 없이 작업에 열중한다.
그런데 뒤에 이 벼이삭은 그냥 이대로 둘 건가?
아니요, 가을바람에 흩날리는 효과를 줄 겁니다.
오호.
경비 할아버지는 재림과 병만이가 작품에 몰두하자 방해되지 않게 자리를 피해 주었다.
할아버지, 교문에 태권브이 설치를 허락하셨네.
전소라는 직무실을 재림이 사용하도록 배려했고 혹시나 방해가 될까봐 간식을 챙겨주는 것 말고는 출입을 자제했다. 드디어 배순디자인 고등학교의 축제가 시작되었다. 아침부터 시작된 전시회와 손님 맞이에 분주했지만 모두 즐겁게 축제를 즐기고 있었다. 모든 축제의 하이라이트는 밤에 비로소 시작된다. 이재림과 장병만은 같은 반 친구들의 도움으로 교문에 설치한 태권브이를 바라보며 밤이 되기만을 기다렸다. 심사위원들은 이재림의 요청대로 교육청 직원과 현직 디자이너들이었다. 재림은 삼 반 친구들이 함께 작전을 짜고 있는데 병만이 급하게 재림을 불렀다.
재림아, 빨리 예술전시회장으로 가봐. 지금 황금들판 때문에 큰일 났어.
황금들판이 왜?
황금들판이 네가 그린 그림이 아니라고 지금 모두 난리야.
뭐라고? 그는 급하게 계단을 뛰어 올라갔다. 계단을 올라가던 중 재림을 가로막는 여학생이 있었다. 뭐야, 비켜. 흥, 그러게 누가 날 무시하래? 네가 누군데 비키라고, 나 바빠. 흥, 그래 가봐라. 가서 너도 조롱이나 실컷 당해봐.
뭐라는 거야? 그는 여학생을 무시하고 계단을 다시 뛰어올라갔다. 재림이 황금들판 그림 앞에 사람들이 가득 모여 웅성거리고 있었다.
이재림 학생, 이거 자네가 그린 그림 맞나?
교감 선생이 단호한 어투에 재림은 깜짝 놀란다. 그럼 이걸 누가 그려요?
교무실에 자네가 그린 그림이 아닌 것 같다는 전화가 여러 통 왔다네.
재림이가 그린 그림이 맞아요. 교감 선생님, 제가 직접 작업하는 걸 두 눈으로 봤다니까요.
전 선생님, 가만 좀 있어요.
뒤에서 지켜보던 안석천에게 교감은 다시 물었다.
학생이 이런 수준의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겁니까? 그것도 일 학년이라면서요. 다른 사람이 도움을 받지 않고서야 이런 수준의 그림을 그릴 수 없죠. 안 선생, 대답해 보시죠.
이건 재림이가 그린 게 맞아요. 저도 재림이가 직접 그리는 과정을 봤는데요. 전설아의 옆에 있던 박유주가 안석천보다 먼저 대답했다. 안석천은 대답할 타이밍을 놓쳤다.
오늘 점심시간부터 교무실에 전화가 얼마나 많이 왔는지 아십니까? 이재림 학생이 그렸다 해도 진위 여부를 가리지 않는 한 심사위원들에게 보여줄 수 없습니다. 당장 뒤로 치우세요.
교감은 퉁명스럽게 말하며 황금 들판에 허수아비를 가리켰다.
이게 그림입니까? 허수아비가 왜 튀어나와 있죠? 교감 선생님, 예술 전시회는 그림만으로 예술성을 보는 것은 아닙니다만.
인파 속에서 허름한 벙거지를 눌러쓴 할아버지가 교감에게 말했다. 경비 할아버지?
내 말이 틀렸나요, 안 선생?
맞습니다. 예술 전시회는 그림뿐 아니라 모든 작품을 전시할 수 있습니다, 이사장님. 안석천의 말에 벙거지를 쓴 노인에게 모든 시선이 집중되었다.
안녕하십니까, 배순재 이사장님.
이사장? 꼿꼿이 서 있던 교장이 노인에게 구십 도 인사를 하자 교감도 덩달아 허리 숙여 노인에게 인사했다. 다른 선생님들도 그제야 배순재 이사장을 알아보고 인사를 한다.
이재림 학생 작품이란 것은 내가 보증하죠. 나도 직접 봤으니까요. 그럼 문제 없겠죠, 교감 선생님? 아, 네네, 그럼요, 이사장님. 아무 문제 없습니다.
교감의 말에 전설아와 박유주는 허탈한 쓴웃음을 지었다.
그런데 이재림 학생, 작품을 다 완성한 건가요?
아니요, 아직 미완성입니다. 미완성이라는 그의 말에 사람들은 모두 놀란다. 지금 상태라도 굉장히 훌륭한 작품인데 아직 미완성이라고 하니 사람들은 전부 의아할 수밖에 없었다.
더 멋진 작품을 보고 싶은데 완성해 줄 수 있나요?
재림은 망설였다. 이사장은 재단 최고의 권력자이지만 축제 심사위원은 아니었다. 황금들판의 마지막은 심사위원들 앞에서 완성하고 싶었던 재림이었다. 망설이고 있는 이재림 앞에 교감이 다가와 한마디 한다. 전부 없었던 일로 할 테니까 뭐든 빨리 해보라고! 재림은 황금들판 그림 뒤에 준비되어 있던 황금 글리터 가루를 벼이삭에 뿌렸다. 점성 부분이 남아있던 벼이삭에 황금 글리터 가루가 접착되자 모두 감탄한다. 그리고 재림은 날개 없는 선풍기를 가져와 벼이삭을 향해 작동시켰다. 선풍기의 자연바람풍 때문에 벼이삭은 황금들판의 벼이삭처럼 출렁이기 시작했다. 그것은 마치 황금빛을 내며 자연에서 익어가는 별을 연상케 했다. 황금들판은 도시인들이 잊고 있었던 도시의 풍요로움과 여유로움을 잠시나마 그들에게 일깨워주고 있었다.
이재림 학생은 또 한 번 나를 놀라게 하는군요. 정말 대단합니다.
이사장이 손뼉을 치자 사람들도 덩달아 모두 손뼉을 쳤다. 박수를 받았다고는 하지만 아직 이재림이 대상을 받은 것은 아니었다. 그에게 지금의 박수는 무의미했다. 곧이어 축제 이 부가 시작되었다.
재림아, 심사위원들 오신다. 스탠바이 할까?
무전기에서 장병만의 목소리가 들렸다. 밖은 이미 어두워지고 있었다. 짤! 태권브이 출동이다. 학교 정문에 엉성하게 엎어져 있던 대형 태권브이 눈에서 빔이 켜져 운동장을 향해 발사되고 태권브이 주제곡이 흘러나오면서 애니메이션이 상영되었다. 베디고 전체의 조명이 꺼지고 태권브이 몸통에서 엄청난 빛을 발산한다.
그 광경은 심사위원들의 호기심을 더욱 자극했다. 그리고 그들은 더 놀라운 광경을 보게 된다. 앉아있던 태권브이가 서서히 직립하기 시작한 것이었다. 태권브이가 일어서자 전설아가 무전기로 어딘가에 사인을 보낸다. Let's get it! 태권브이의 머리 위로 축제의 하이라이트인 불꽃놀이가 시작되었다. 불꽃은 마치 태권브이가 쏘아올린 것 같은 착각마저 들게 했다. 이재림은 태권브이를 밑밥으로 쓰려고 했지만 황금들판이 예상처럼 되지 않아 태권브이에 더 많은 신경을 쓴 것이다. 그는 축제가 끝나자 머리가 아파오기 시작했다. 머리가 아픈 것인지 긴장이 풀린 것인지 분간이 되지 않는 재림은 전설의 직무실로 돌아와 소파에 쓰러져 잠이 들고 만다. 모든 것을 불태운 재림은 한없이 깊은 잠에 빠져들었다. 재림이 어디 있는 거야?
저도 모르겠어요.
무전기에서는 이재림을 찾는 소리만 계속 들렸다. 어렴풋이 잠에서 깬 재림은 자신의 머리를 쓰다듬는 손길을 느낀다. 누구지? 잠결이었지만 재림은 금세 누군지 알 것 같았다. 많이 피곤했구나. 정말 잘했어. 이른 아침 런던 코벤트 가든 넥타린 Blossom and Honey 내음이 재림의 코에 자극적이지 않게 풍겨왔다. 포근함에 취한 재림은 깊은 호수로 빨려 들어가는 기분이었다. 시간이 지나고 시상식을 알리는 교내 안내방송이 나왔다. 재림아, 이제 일어나야지. 시상식은 가야 해. 음, 조금만요. 이럴 땐 정말 고등학생이라니까. 학교 대강당에서 진행되는 시상식은 재림이 생각했던 것보다 사람들이 많이 몰려 있었다.
자, 발표합니다. 과제전 최우수상!
강당 위에 있던 사회자가 과제전 최우수상을 발표한다.
축하합니다. 이 학년 육 반 서지의 김고은조의 나래 한복입니다.
뭐? 태권브이가 아니라고? 재림과 병만이는 깜짝 놀란다. 둘은 그만큼이나 거대하고 멋진 태권브이를 만들었기에 충분히 과제전에서 우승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다. 서시혜가 시상하러 강당에 오르자 그녀의 작품이 강당에 전시되었다. 그녀의 작품은 한복 치마를 천연염색으로 하였는데 색감이 고전적이며 신비롭기까지 했다. 천상의 색감이 있다면 저런 색상이었을 거라는 생각까지 들게 했고, 거친 질감으로 보이지만 직접 한번 만져보고 싶은 충동까지 들게 하는 텍스처 작품이었다. 짤, 우리 위험하다. 흥! 그러니까 나 무시하지 말랬지? 재림의 뒤에서 비웃는 말투가 들렸다. 누구?
시연아.
장병만은 장시연의 사촌이었다.
무슨 말이야. 재림이가 널 언제 무시했어?
장병만, 넌 빠져있어. 이재림, 너는 실컷 조롱당해봐야 해. 네가 대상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우리 엄마가 학부형회 회장이야. 넌 절대 대상 못 받아. 너희 엄마랑 대상이랑 무슨 상관이야?
재림아, 시연이 말에 너무 신경 쓰지 마. 이모가 좀 유별나시긴 하지만 그래도 나쁜 일은 안 하실 거야.
나쁜 일? 흥, 두고 보라지. 그녀는 장병만의 어깨를 거칠게 밀면서 지나갔다.
원래 착한데 우리 시연이.
지금부터 예술 부분 시상이 있겠습니다.
사람들은 다시 한번 사회자를 주목한다.
예술전 최우수상!
긴장되는 순간 재림은 두 눈을 감았다. 으, 이게 뭐라고.
최우수상 일 학년 삼 반 이재림 장병만조의 황금들판입니다. 축하합니다.
됐다, 재림아. 수고했다, 짤. 예술전시의 최우수상 이재림 장병만조의 황금들판, 그리고 과제전 최우수상 서지의 김고은조의 나래 항복이 나란히 강당 위에 전시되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대상 시상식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학부형의 부녀회장이신 김이나 여사님께서 직접 해주시겠습니다.
헐, 진짜 이모다.
그럼 장시연 엄마?
그래서 시연이가 아까 그런 말 한 거구나.
그럼 우리 진 거야?
이모를 믿어야지.
몇 퍼센트? 생각보다 훌륭한 서지혜의 작품에 믿었던 태권브이가 떨어졌고 실력으로 이길 수 있다고 장담했던 재림은 불안감이 들었다. 이재림과 장병만의 등에 식은땀이 흘렀다.
대상 황금들판 축하합니다.
와우! 와!
와!
대단하다!
재림아 축하해!
잘도 수고했다.
많은 사람의 축하와 박수를 받으며 이재림과 장병만은 다시 강당에 올라가 대상을 받는다. 짤, 트로피는 너 가져.
진짜? 왜?
황금들판은 내가 가져갈게. 괜찮지?
네가 다 그렸잖아. 당연히 네가 가져가야지.
환하게 웃고 있는 재림과 병만의 뒤로 어둠이 아직 깔려 있었다.
쥐새끼 언제까지나 설치나 두고 보겠어. 지혜 선배, 저 자식 곧 큰 코 다칠 겁니다.
서지혜와 윤독사는 분을 이기지 못하고 강당을 나가버렸다. 너 김서훈 때문에 비디에프에 들어가고 싶은 거야?
어? 그걸 어떻게... 그래, 맞아.
언제부터냐?
입학식 때부터.
오래된 짝사랑이구나. 그들에게 이제 남은 건 비디에프 회의만이 남아있었다. 짤! 이제 회의하러 가자! 미대오빠 제리미 육 화 황금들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 미대오빠 제리미 칠 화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